내가 감옥에 있을 때 여왕님께선 내 죄를 사하고 집행관 자리를 하사해 주셨어. 위선자들의 허울 좋은 말에 비해 그분에게선 진정한 자애를 느낄 수 있었지. 그 자애가 드넓게 펼쳐진 얼음을 녹일 수 있을지는 알 수 없어. 다만 언젠가 갈라설 수밖에 없는 날이 온다면 나는 주저하지 않고 그분에게 검을 휘두를 거야. 그게 내가 보일 수 있는 최고의 경이니까. 최초의 집행관인 그는 모든 것이 베일에 쌓여 있어. 그는 처음 만난 순간부터 내 출신을 쉽게 알아챘지만 나는 지금까지도 그에 대해 아는 게 거의 없지. 그의 힘은 그에게 더 많은 책임을 부여했어. 하지만 그 막강한 힘 없이도 그는 충분히 존경할 만한 사람이야. 내가 막 벽난로의 집을 이어받았을 때 그자는 내게 여러 협력안을 제시했어. 도태된 아이를 자기 실험실에 제공하면 그 대가로 실험 성과를 공유해주겠다는 거였지. 듣자 하니 전대와의 협력은 꽤 유쾌했다더군. 같은 집행관만 아니었으면 녀석을 전대의 곁으로 보내버렸을 텐데 말이야. 아주 특이한 집행관이야. 그녀에게 질문을 던지면 절대로 예상 범위 내의 답변은 돌아오지 않아. 심지어 제대로 된 답변조차 아닐 때도 있지. 하지만 분명 흥미로운 답변이긴 할 거야. 풀치넬라가 날 싫어하듯 나도 그자에게 좋은 감정은 없어. 시장으로서의 그는 합격, 아니, 출중하다고 할 수 있지. 아주 작은 대가로 막대한 이익을 뽑아내 정치계의 호평을 받고 있으니까. 다만 그 아주 작은 대가가 자꾸 벽난로의 집에 그림자를 드리우더군. 아마도 그자와는 조만간... 별로 관심 없는 상대야. 연구에 매진하느라 공개적으로 모습을 드러내는 일이 거의 없지. 그녀를 본 적 없는 사관도 수두룩해. 자신을 여러 조각으로 쪼개 온 세상을 들쑤시고 다니는 녀석과 비교하면 정반대로 극단적이라 할 수 있겠군. 두뇌와 수완을 겸비한 자라는 건 인정하지만 난 그가 멀쩡하다고 생각하지 않아. 원대한 계획을 세우고 얼어붙은 경제를 움직일 능력을 갖췄지만 그 행동의 원동력은 가슴 깊숙이 억눌린 원한과 증오거든. 이성적인 자는 자신이 감정을 잘 컨트롤한다고 여기지만 그 자신감이야말로 최대의 약점이지.
시뇨라와 피에로는 내가 가장 먼저 알게 된 집행관이야. 처음 벽난로의 집에 왔을 땐 거만한 태도 때문에 아이들이 싫어했지. 그랬더니 다음엔 선물을 잔뜩 사와선 날 싫어하는 아이 몫은 없다고 으름장을 놓더군. 아이들은 금세 선물을 위해 연기하는 법을 익혔고 시뇨라도 이를 받아주었어. 내 생각에 그녀는 아이들에게 둘러싸인 느낌을 꽤 좋아했던 것 같아. 아마도 마음속의 외로움 때문이겠지. 그녀의 희생에 대해선 유감이야. 부디 그곳에선 연인과 재회했으면 좋겠군. 솔직히 집행관에 어울리는 성격은 아니야. 매번 타인의 의도를 선하게 해석하려다 보니 이용도 자주 당하지. 물론 재능도 뛰어나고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으니 지금 성급히 평가하진 않겠어.